예레미야가 무슨 생각을 한 겁니까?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이런 일들을 당하는 걸 경험하니까요, 차라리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그냥 입을 닫아버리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그렇게 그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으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까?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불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그가 갖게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는 다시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. 여러분, 우리에게도 이런 열정이 있습니까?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선한 일들을 실천하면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우리의 시간, 우리의 노력, 우리의 물질을 나누면서 선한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다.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 양보하고 희생하는 삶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면서 살아가고 있죠. 그런데 사탄은요, 세상을 동요시켜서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방해하고 공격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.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불같은 열정을 주셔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? 멈출 수 없는 열정을 가지고 그 어떤 반대가 있어도, 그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의 길을 충성되게 걸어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